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위한 돈 이야기 경자돈입니다. 곧 백만 유튜버가 될 예정이니 미리 구독부터 해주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돼서 죄송합니다. 요즘 정신없기도 했고 좀 더 좋은 내용을 소개해드리려는 부담감 등 때문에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 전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영상에서 원전 테마주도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드디어 횡보 구간을 탈피한 것 같습니다. 사우디 복합화력발전소 프로젝트의 설계, 조달, 시공사인 세이프코사마 육십오 메가와트급 스팀터빈 두 대와 발전기 세 대에 대한 공급계약 체결 소식과 AI 도입으로 전력 수요 급증이 부각되며 원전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게 되었습니다. 네 해째 하는 거고요. 에이치비엠 AI 전력 그 다음은 뭐일지 고민해야겠죠. 에이아이의 선두주자 오픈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도 미래 신사업으로 로봇 시장을 점찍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인공지능과 정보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한 로봇 시장의 사업 확장성과 잠재성을 미리 내다봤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 자료는 지난주에 작성했는데요. 못 올리고 있다가 로봇주들 불반등 좀 미리 말씀드렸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횡보 후 첫 급등이니 아직 먹을 게 남아있겠죠. 주요 종목들 차트 한번 돌려볼게요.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 일봉 차트입니다. 로봇 대장주이며 시총 삼조 칠천억 원짜리 종목이 칠 퍼센트 급등 중이네요. 삼성전자가 지분 십사 점 칠일 퍼센트를 보유 중이며 피인수 가능성이 있는 회사입니다. 긴 횡보 후 볼린저 밴드를 찢으며 급등이 나왔습니다. 추가 상승 가능해 보이네요. 두산로보틱스 주가 일봉 차트입니다. 신규 종목이라 수급적으로는 좀 더 부담은 덜할 수 있습니다. 이렌시스 주가 일봉 차트입니다. 최근 추세는 제일 좋습니다. 최근 삼성전자가 로봇공학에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통합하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요. 이렌시스는 삼성전자의 로봇 감속기를 공급하는 협력사입니다. 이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로봇주들도 최근 긴 횡보를 했기 때문에 신규 진입으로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정말 우리가 영화에서만 보던 상상만 하던 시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. 로봇도 단기적, 장기적으로 관심 가져야 할 섹터 같네요. 횡보 후 첫 급등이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곧 경제 유튜버로서 떡상 예정이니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나중에 별로면 취소하면 되잖아요. 구독해주세요.